예수 이름에는 능력이 있는데 하늘과 땅과 땅 아래 세 세계가 움직인다라고 말합니다. 하늘의 천사도 땅 위의 사람도 음부에 있는 어둠의 마귀의 세력들도 예수님 이름 앞에 무릎 꿇어요. 예수 이름 앞에 순종하게 되어 있어요. 그런데 그 예수 이름, 그 이름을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을 우리에게 준 거예요. 하나님이 우리에게 위임하셨어요. 내 이름을 사용해라. 내 이름을 사용해서 능력을 행해라. 내 이름을 사용해서 응답을 받으라. 위임했습니다. 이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을 때 예수님과 연합이 이루어져요. 세례는 예수님과 함께 죽는 거예요. 예수님과 함께 사는 거예요. 그래서 세례를 받은 자에게는 능력이 나타나는데 예수 죽음, 내 죽음. 예수 부활, 내 부활. 예수 권세, 내 권세. 예수 능력, 내 능력. 예수 승리, 내 승리. 이제는 그 위임 됐으니까 우리 위임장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서 하나님의 전권 대사로 이걸 보이며 살아야 되는 거죠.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 이름을 사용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확실하게 증거하시기를 축복합니다. 진짜 믿었으면 사용하세요. 그 이름으로 기도하세요. 그 이름으로 안수하세요. 그 이름으로 자녀를 축복하세요. 그 이름으로 사업장, 직장의 축복의 문을 열어가세요. 그래서 하나님의 살아계심 보여줘야 돼요. 그걸 보고 하나님 우리를 보고 기뻐하시는 거죠. 예수 이름을 사용합시다. 예수 이름의 영광을 나타냅시다.